창세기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아브람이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자 하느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나를 보아라. 너와 맺는 내 계약은 이것이다. 너는 많은 민족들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너는 더 이상 아브람이라 불리지 않을 것이다. 이제 너의 이름은 아브라함이다. 내가 너를 많은 민족들의 아버지로 만들었기 때문이다. 나는 네가 매우 많은 자손을 낳아 여러 민족이 되게 하겠다. 너에게서 임금들도 나올 것이다. 나는 나와 너 사이에 그리고 네 뒤에 오는 후손들 사이에 대대로 내 계약을 영원한 계약으로 세워 너와 네 뒤에 오는 후손들에게 하느님이 되어주겠다. 나는 네가 나그네 살이하는 이 땅, 곧 가나안 땅 전체를 너와 네 뒤에 오는 후손들에게 영원한 소유로 주고 그들에게 하느님이 되어주겠다. 하느님께서 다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 계약을 지켜야 한다. 너와 네 뒤에 오는 후손들이 대대로 지켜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당신의 계약 영원히 기억하셨네.
주님은 당신의 계약 영원히 기억하셨네.
주님과 그 권능을 구하여라. 언제나 그 얼굴을 찾아라. 그분이 이루신 기적과 이적을, 그분 입으로 내리신 판결을 기억하여라.
주님은 당신의 계약 영원히 기억하셨네.
그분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들아, 그분이 뽑으신 야곱의 자손들아, 그분은 주 우리 하느님, 그분의 판결이 온 세상에 미치네.
주님은 당신의 계약 영원히 기억하셨네.
명령하신 말씀 천대에 이르도록 당신의 계약 영원히 기억하시니 아브라함과 맺으신 계약이며 이삭에게 내리신 맹세라네.
주님은 당신의 계약 영원히 기억하셨네.
모두 일어서십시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오늘 너희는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내 말을 지키는 이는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이다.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이제 우리는 당신이 마귀 들렸다는 것을 알았소. 아브라함도 죽고 예언자들도 그러하였는데 당신은 내 말을 지키는 이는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하고 말하고 있소. 우리 조상 아브라함도 죽었는데 당신이 그분보다 훌륭하다는 말이요. 예언자들도 죽었소. 그런데 당신은 누구로 자처하는 것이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나 자신을 영광스럽게 한다면 나의 영광은 아무것도 아니다. 나를 영광스럽게 하시는 분은 내 아버지시다. 너희가 그분은 우리의 하느님이시다 하고 말하는 바로 그분이시다. 너희는 그분을 알지 못하지만 나는 그분을 안다. 내가 그분을 알지 못한다고 말하면 나도 너희와 같은 거짓말장이가 될 것이다. 그러나 나는 그분을 알고 또 그분의 말씀을 지킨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날을 보리라고 즐거워하였다. 그리고 그것을 보고 기뻐하였다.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당신은 아직 50살도 되지 않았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다는 말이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전부터 있었다. 그러자 그들은 돌을 들어 예수님께 던지려고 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몸을 숨겨 성전 밖으로 나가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누군가 오늘날 오늘 복음에서처럼 예수님이 하시는 그 말을 했다면 우리도 똑같이 반응하지 않았겠냐고. 미친 거 아니야?
그렇죠? 마귀 들렸다고, 너 미친 거라고. 아마 이 유다인들이 했던 것처럼 저 젊은 사람이 네 가지가 없네. 어떻게 저 젊은 사람이 그럴 수가 있겠나. 아마 우리도 그럴 수도 있지 않았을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그야말로 자신을 온전히 내어놓았을 뿐만 아니라 늙음하게 얻은 아들, 자기의 목숨보다도 소중한 그 아들을 하느님께 온전히 산제물로 바치려고 하였다. 가나안 땅, 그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여정 안에서도 그 하나를 온전히 봉헌하려 하였다. 믿음의 계약, 증표. 우리들의 믿음의 계약, 믿음의 그 증표는 뭐냐? 우리는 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그 믿음의 증표로 무엇을 드러낼 수 있는가? 우리는 분명히 예수님을 믿죠. 믿는데 어디까지만 믿어요? 믿는 데까지만. 믿을 수 있는 데까지만. 그러나 아브라함은 자신의 있는 모든 것까지, 그래서 그가 목숨보다 소중히 여기는 그 아들까지도 그렇게 내어놓을 수 있었다. 그러면 우리가 주님이 우리들에게 요구하는 계약이라고 하는 그 요구에 담겨있는 그것은 어디까지 내어놓을 수 있겠는가? 이 한계치가 있겠는가? 예수님은 스스로 당신에 있는 모든 것을 주셨다. 모든 것을 내어놓고 당신의 가장 소중한 생명까지도 우리들을 향해 내어놓으시지 않느냐. 그런데 우리는 믿는다고 하면서 그까지는 아니요. 우리 몫은 달라고 빼놓고 그래서 우리의 실속은 다 찾으면서 그런다고 또 믿는다고 그래요. 이 믿음의 차이를 우리는 또 봐야 하지 않는가. 온전히 믿는다는 것은 우리의 몫을 따로 챙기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들에게 요구할 땐 그것이 무엇이든 온전히 내어놓는 것, 이게 우리들의 믿음이 아니겠는가.
제대로 믿는다고 할 때는 참 그래야 되는데, 오늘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그 믿음이 과연 있느냐 하고 물어야 합니다. 솔직히 저도 자신 없습니다. 갑자기 들이닥쳐서 그럴 거냐? 라면 글쎄요, 글쎄요. 이러지 않겠나. 사순 시기 내내 우리가 주님이 우리를 향해서, 하느님이 우리를 향해서 주시는 그 사랑을 보자고 계속 초대를 드렸는데, 이처럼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오시면서 주시는 그 사랑을 깊이 받아들일 때, 그러면 내 편에서 주님을 향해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증표는 무엇인가를 또 찾아야 하지 않을까. 말 그대로 나의 있는 모든 것을 드릴 수 있겠는가? 이런 물음을 우리가 스스로에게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날 갑자기 그분이, 주님이 나타나서 나에게 묻는다면 나는 어떤 반응, 어떤 응답을 드릴 수 있겠는가? 오늘 이 하루를 지내면서 내 편에서의 응답은 과연 어떤 것을 드릴 수 있겠는지를 곰곰이 생각하고 또 봉헌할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봉헌.